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십자가, 나의 부활에 이르기까지. 3월 13일 주일, 사순절 둘째 주일. 인과응보가 아니라. 욥기 9장 23, 24절의 말씀입니다. 갑작스러운 재앙으로 다들 죽게 되었을 때에도 죄 없는 자마저 재앙을 받고 있는 것을 보시고 비웃으실 것이다. 세상이 악한 권세자의 손에 넘어가도 주님께서 재판관의 눈을 가려서 제대로 판결하지 못하게 하신다. 그렇지 않다고 하면 그렇게 하는 이가 누구란 말이냐. 구약의 지혜문학으로 분류되는 욥기는 총 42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 긴 이야기 중에서 우리는 처음에 등장하는 욥의 고난과 마지막 장의 욥의 신원회복에 관한 이야기만 비교적 자세히 알고 있습니다. 욥에 대한 소개의 말을 보면 그는 흠이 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을 멀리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사람이 잿더미 위에 앉아 옹기 조각으로 자기의 몸을 긁어야 하는 고통을 겪게 되는데 재산과 자식을 잃고서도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는 욥의 모습을 보고 그의 아내는 그를 비난합니다. 이 이야기를 성경으로 읽는 후대의 사람들은 그의 믿음과 경건에 경탄을 금치 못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42장, 다시 모든 것이 회복되는 욥에게로 훌쩍 뛰어넘어가서 그가 입술로 하나님에게 죄를 짓지 않은 것에 대한 보답이라고 믿게 됩니다. 그러나 욥기는 사실 그런 이야기가 아닙니다. 3장에서 41장까지는 다른 장들과 그 형식에서 다른 형태를 띠고 있는데 1장, 2장과 42장이 산문으로 되어 있다면 3장에서 41장은 시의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친구들은 원래 고난에 처한 욥을 위로하기 위해 찾아왔습니다. 그러나 욥과 대화를 나누다 그만 욥을 비난하고 공격하는 쪽으로 입장을 바꾸어 버립니다. 왜냐하면 욥이 그들의 생각과 주장을 그대로 수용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욥의 친구들은 모든 고난에는 원인이 있으니 그 원인이 되는 잘못을 인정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반면 욥은 끝까지 자신의 의를 주장하면서 의로운 사람에게마저도 고난을 주시는 하나님을 모독에 가깝도록 비난하였습니다. 오늘 본문이 그러한 장면이 드러난 대표적 구절입니다.
3장에서 41장에 드러나는 욥의 모습은 모범적인 신앙인의 모습, 즉 흠이 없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신앙인의 모습이 아니라 친구들의 인과응보 사상을 부정하며 시종일관 의인의 고난에 대한 의문을 제기합니다. 즉 의인에게 은혜를, 악인에게 벌을 내리시는 신만이 아니라 인간 사회의 조리와 부조리를 초월한 존재로서의 신을 욥은 발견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의 밑바닥에는 욥기의 시대적 배경이 된 바벨론 포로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 경험에 대한 일종의 해답으로서 욥기가 쓰여졌고 지혜문학으로 남게 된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고 이방 민족의 포로로 끌려가는 비극 앞에서 그들은 야훼는 어디에 계시는가 하고 탄식했습니다. 욥의 이름 뜻은 아버지는 어디 계시는가입니다. 그리고 포로기 70년을 지나며 그들이 깨달은 것은 비극의 원인에 대한 인과응보적 규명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 그리고 고난의 자리에서 다시 만나고 깨닫게 된 하나님에 대한 고백이었습니다. 답답하고 어려운 중에 계십니까? 고난을 통해 만나게 되는 하나님을 만나는 사순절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고난의 의미를 깨닫게 하옵소서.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깨우쳐 주시는 지혜에 이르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묻고 알게 하옵소서. 인과응보적인 생각으로 누구를 얽매거나 자신을 옭아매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